좋아요. 엔드 링을 어떻게 어, 사용할 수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몇 가지가 있는데 중앙에 엔드 링을 놓고 dismissal부터 시작해 볼게요. 기본적으로 이, 이건 기침, 주변에 있는 몹들을 날려버리는 기능이에요. 파이로의 반지는 적대적인 몹들을 즉시 불타게 만들어요. 이건 블레이즈 링, 엔고버 링으로 만들어요. 알겠죠? 엔더 상자 링은 플레이어에게 자신의 엔더 상자를 제공해줘요. 그 이상 특별한 건 없어요. 그렇죠? 여기 엔더 상자가 있고 이렇게 간단하게 제작할 수 있어요. 여행자의 반지는 이렇게 제작하며 도약 능력을 제공해줘요. 알겠죠? 즉 높이 점프할 수 있어요. 그리고 공허의 반지는 플레이어가 엔드로 순간 이동하고 웅크리면 overworld로 돌아올 수 있어요. 공중 걷기 반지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공중에서 걸을 수 있게 해줘요. 음, 힘의 반지는 플레이어가 적대적인 몹에게 감지되지 않게 해줘요. 이렇게 만들어요. 아, 도둑의 반지. 죄송해요. 아, 텔레포트 반지는 저장된 위치로 이동할 수 있고 블링크 반지는 플레이어가 보고 있는 곳으로 순간이동시켜줘요. 알겠죠? 이렇게 만들고 한번 볼게요. 작동하네요. 작동해요. 하늘을 보면 아무 일도 없고요. 저기를 보면 될까요? 분명히 블록을 보고 있는데 음, 그렇게 멀리는 안 되나 봐요. 그죠? 저기 저 블록은요? 글쎄 어쩌면 될 수도 있는데 아, 알겠다. 보이지 않는 블록이었네요. 여기를 클릭하면 순간이동이 될 거예요. 알겠어요. 보이지 않는 블록이었어요. 뭐 그렇네요. 완전 밸런스 잡혔죠. 어떻게 생각해요? 더 멀리 이동 안 되는 건 단순히 청크가 로드 안 돼서 그래요. 알겠죠? 자, 마지막으로 탐험가의 반지가 있어요. 이건 플레이어를 오백에서 육천 블록 범위 내 랜덤한 위치로 이동시켜준대요. 이거 탐험하는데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진짜로. 그래서 자, 여기 있네요.